오늘은 요거트바 2탄으로 추억의 폴라포 요거트바 만들어 볼게요. 한 개만 먹어도 든든하고 몸에 좋은 간식이에요. 먼저 잘 숙성된 바나나를 잘게 잘라줍니다. 세로로 길게 자른 다음 가로로 자르면 편해요. 바나나를 넣으면 식감도 좋고 단맛을 내주어서 훨씬 맛있어요. 오늘 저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했어요. 플레인 요거트 300ml 준비해 주시고요. 피칸을 손으로 잘라서 넣어주세요. 캐슈넛도 손으로 잘라서 넣어주세요. 썰어 놓은 바나나 넣어주세요. 블루베리도 넣어주세요. 초코칩도 넣어주세요. 모든 재료는 취향껏 넣어주시면 돼요. 메이플 시럽은 한 스푼만 넣을게요. 바나나가 들어가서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이제 잘 섞어주세요. 블루베리 색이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보라색이 참 예쁘네요. 이제 냉동실에 얼려볼게요. 3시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3시간 지났어요. 꺼내볼게요. 이렇게 밀어 올리면 영양 만점 폴라포 요거트바가 쏙 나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새콤한 블루베리 맛에 달콤한 바나나 맛, 그리고 고소한 견과류와 진한 초코칩까지 너무 맛있어요. 장 건강에 좋은 요거트바, 오늘처럼 만들어 드시면 아이들도 쏙쏙 눌러 먹는 재미로 계속 먹으려고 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